너무 너무 좋으네요. 많은 분들도 참여하시고 오정사님 사회 최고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추천 먼저 하나요?
네, 세 분의 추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340번, 그리고 120번, 그리고 770번.
와, 끝자리가 딱딱 떨어지십니다.
네.
<laughs> 네, 340번, 120번, 770번 행운의 주인공은 강의 후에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부탁드릴게요, 미교 사장님.
네, 화면 공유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블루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정미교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시스템에 진짜 봄 같은 날씨에, 지금 겨울이 다 간 것 같아요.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따뜻한 봄 주말에 지금 온라인 시스템, 정말 시크릿의 새로운 비전을 함께 나누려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사장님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제 소개를 잠깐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22년이라는 시간 동안 의류업의 일만 했었어요. 다른 일로 사실 돈을 벌어봐야겠다는 생각은 정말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랬던 제가 시크릿을 만나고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금 시크릿으로 제가 돈을 버는 방법을 말씀드리러 제가 이 자리에 나와 있어요. 제가 맡은 시간은 보상 플랜 시간인데요. 사장님들, 정보가 있는 곳에 사람들이 모이고요. 그곳에 돈이 모인다. 모두 알고 계시죠? 시크릿을 알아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특히 요즘에는 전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정말 글로벌의 많은 분들이 저같이 네트워크 초보가 아닌 정말 진정한 네트워커들이 시크릿의 비전과 보상 플랜을 들으면서 정말 흥분하고 집중하는 이유가 뭔지 제가 20분 동안 그 시크릿을 알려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만요. 안 넘어가나? 네. 네. 우리는 네트워크 마케팅, 그 중에서도 왜 시크릿을 해야 하는 걸까요? 저희가 Why 시크릿도 들어봤지만 단순히 소비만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소득도 함께 위해서 우리가 시크릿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거에 대한 건 저희가 너무 당연한 일이겠죠. 앞서 우리가 시크릿, 그 Why 시크릿 나왔던 것도 얘기가 들으셨을 거예요. 샴푸 하나를 사도요. 정말 어떤 제품을 어디서 구입해야 될지 나한테 이득인지를 정말 꼼꼼하게 다들 확인하고 구입을 하세요. 그만큼 소비자들은 정말 똑똑해졌거든요.
첫 번째 이유는 정말로 좋은 제품을 싸게 쓰고 싶다. 정말 그냥 현명하게 똑똑하게 소비를 위해서만이라도 시크릿을 해야 한다는 이유는 정말 우리 제품을 써보신 분들 아니면 제품 소개를 들어보신 분들은 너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정말 주변에 많은 좋은 제품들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독보적인 사해 미네랄, 이 사해 미네랄의 원료를 가지고 정말 명품 기술력을 가졌죠. 로레알이 제조한 명품 화장품, 이것을 또 직거래를 통해서 저희가 60% 이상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다면, 그냥 저희는 아침, 저녁 씻기 위해서 정말 죽기 직전까지 써야 하는 샴푸와 비누 이런 것들을 그냥 명품 화장품을 싸게 쓸 수 있는 기회인 거죠. 저 같은 사람은, 전 평범한 사람이니까요. 애기 엄마였고 그냥 백화점 같은데 아까 매장 되게 화려한 매장들 보셨을 거예요. 그런 매장들 지나가면서 쓱 보면서 이렇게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 아우 좋다 막 이러면서 우리 다음에 올게요 막 그렇게 했던 백화점에 있던 그런 명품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또 건강식품이 또 있죠. 바이러스로 인해서 위협받고 있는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면역력을 올리는 일이에요. 최고의 원료들로 만들어진 건강식품, 그냥 정말 우리가 눈을 뜨고 눈을 감을 때까지 해야 하는 모든 일상의 제품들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거 너무 감사한 일이지 않을까요? 그것만으로도. 정말 이제는요, 라이프 컴퍼니 시크릿이라는 이름으로 정말 전 세계 글로벌 최고의 여행 네트워크 회사인 월뱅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퀄리티의 여행을 싸게 갈 수 있게 되었어요. 또 옆에 보이시나요? 100년 전쯤 됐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거 막 찾아봤는데 최초로 진공청소기를 만들어낸 회사래요. 정말 명품 중에 명품인 일렉트로럭스가 파트너샵에, 시크릿 파트너샵에 오픈됐습니다. 제가 검색해보니까 가격이 한 20% 이상이 저렴하더라고요. 정말 이건 진짜 시작에 불과하다는 얘기가 정말 와닿았어요. 정말 온 세상은요, 그냥 브랜드와 헤리티지 브랜드로 나뉜다고 할 정도로 오랜 역사의 명품 브랜드에게만 이름을 지어주는 이 헤리티지 브랜드들이 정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지금 파트너십을 하겠다고 시크릿과 조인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들은 더 좋은 제품들을 정말 더 저렴한 가격에 소비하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두 번째, 이제까지 진짜 저는 사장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열심히 일했거든요. 진짜 그만큼 열심히 해서 돈을 번다고 그렇게 배우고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해서 진짜 아끼고 저축하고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알고 있었으니까요. 부자는 정말 꿈도 꿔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유튜브라든지 핸드폰을 통해서 많은 이런 매체를 통해서 점점점 똑똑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진짜로 소비만, 똑똑한 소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소비를 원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 구조가 정말 일회성인 소득이 아니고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본업, 사장님들이 하고 계신 본업의 수입을 넘기거나 혹시 혹은 내가 죽을 때까지 내 자녀에게 내가 죽어서도 내 자녀에게 상속시켜줄 수 있는 이런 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요. 그게 바로 사장님 네트워크 마케팅 시크릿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해왔던 일들은요, 나의 시간과 노동력을 바꾸는 그 액티브 인컴이라는 그 물동 사업이라고 하죠. 물동을 날라서 나름 물동 액수만큼만 생기는 수입. 이게 하지만 또 몸이 아프면 또 늙어서 또 일을 하지 못할 때는 그 물동 수입은 사라지게 돼요. 근데 이게 패시브 인컴이라고 해서요. 임대소득, 투자소득, 이자 수입, 뭐 책을 쓴다거나 음악을 뭐 작곡한다거나 이렇게 받는 인세소득은요, 제가 활동하지 않아도 생기는 수입이죠. 한마디로 이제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건데, 이렇게 수도꼭지를 키면 돈이 나오고 잠그면 쌓이는, 우리가 그런 소득을 말하는 거잖아요. 인세소득. 우리가 다 원하는 인세소득이잖아요. 그렇죠? 임대소득이나 투자소득, 또 이자 수입은요, 사실은 당장의 시드머니나 어느 정도의 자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가능해요. 뭐 아니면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능력자라거나. 하지만 저는요, 뭐 이렇게 책을 내거나 음악을 제작하거나 이런 걸 절대 할 수 없거든요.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해서 만들어낼 수 없는 수입이라는 거죠. 우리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지금 시크릿이요, 경험이 없는 상태로 시크릿을 만났거든요. 정말 제품이 좋았기 때문에 지인한테 알렸고, 또 그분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또 수입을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를 믿어주고 그분들이 시크릿을 통해서 얼마나 어떻게 빠르게 수입을 얻을 수 있는지 내가 명확하게 알고 전해야, 즉 돈이 일을 하게 하는 방법, 이 파이프라인 하나로 월급 봉투 막 1,000개 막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요. 월급 봉투 받는 분들을 1,000명, 수천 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시스템을 이해하시고 배우셔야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이 돈이 들어오는 우리가 원하는 진정한 인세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사장님들의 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갈 시크릿의 보상 플랜이 어떻게 완벽한 시스템 사업으로 마르지 않는 샘물을 만들어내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상 플랜, 즉 돈, 수당을 주는 방식이죠. 브레이커의 방식과 이 바이너리 방식, 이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브레이커의 방식은 좀 예전 방식이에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계속 진화해 오면서 정말 쉽고 빠르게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바이너리 방식이 만들어진 거죠. 쉽게 말해서 내가 여기 보이시면 저를 중심으로 1명, 2명, 3명, 4명, 5, 6명, 6명 아이를, 우리가 애기 엄마니까 또 6명의 아이를 케어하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제가 2명의 아이를 정말 정성 들여서 이렇게 케어하는 게 쉬울까요? 정답은 뭐 엄마만 아시는 건 아니겠죠? <laughs> 아빠도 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정말 그게 뻔하잖아요. 훨씬 빠르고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 방식인 이 브레이커의 방식은 제가 사업을 시작했고 여기 잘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똑같이 6명에게 알렸습니다. 그러면 1번은요. 첫 번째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정말 저를 믿어준 거죠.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믿어주고 함께 해준 거죠. 근데 그 첫 번째는 먼저 했긴 했어요. 근데 2번, 3번, 5번, 6번 이 사람들은 각각 개인의 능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2명씩은 추천할 수 있었겠죠. 그런데 1번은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또 시간도 그만큼 더 많이 걸리겠죠.
그리고 또 대수나 이런 시간의 제한, 이런 대수의 제한이라든지 시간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월 마감이나 이런 가상 매출을 만들어내는 어떤 리스크를 안고 갈 수도 있어요. 특히나 또 내 친구, 정말 날 믿어준 내 친구는 절대로 이 선점에 이런 혜택을 전혀 보지 못한 거죠. 글로벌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외국의 지인이나 뭐 이런 거, 제가 외국의 지인이나 뭐 이렇게 직접 컨트롤할 수 있는 소수에게만 가능한 일이 되겠죠. 바이너리 방식을 똑같이 비교를 한다고 봐드릴게요. 보시면 시크릿이 선택한 바이너리 방식입니다. 정말 가장 쉽고 빠르고 강력해요. 두 개의 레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매출이 공유되기 때문에 이 개인의 능력보다 팀의 능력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 두 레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매출을 공유해주다 보니까 이 상위 포지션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저희가 대수를 제한을 하진 않아요. 근데 다른 보통 바이너리를 쓰는 회사가 대수를 제한을 한다거나 뭐 이런 시간을 제한 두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시크릿은 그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쌓인 볼륨이 사라지진 않아요. 그리고 모든 매출이 이런 무제한으로 공유가 다 됩니다. 그 대신 이제 수당을 제한을 두기 때문에 상위에 포지되지 않게, 상위에만 치중되지 않게 이런 부의 공동체의 이념을 가지고 만들어냈어요. 아까와 똑같이 바이너리 방식, 이 breakaway 방식을 똑같이 봤을 때 저로 시작해서 저를 믿어준 1번, 그 친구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무에게도 소개하지 못했지만 3번, 5번은 저를 피해서, 제가 시작해서 좌우 2명을 피해 등록할 수 없기 때문에 먼저 했다는 이유만으로 선점에 엄청난 그 강력한 효과를 받고 있는 거죠. 3번과 5번, 그리고 그들이 소개한 또 2명, 그래서 토탈 총 6명이 일으킨 모든 매출을 100% 공유받게 돼요. 이렇게 또 수많은 나라들이 다이렉트로 오픈이 되고 전 세계 글로벌의 매출까지 같이 함께 공유받을 수 있는 정말 강력한 선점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이 이 바이너리 방식입니다. 정말 2020년 코로나로 정말 꼼짝 마라 했죠. 지구가 정말 멈춰버릴 것 같았던 이런 시기에 시크릿은 한 발 더 올라가고 도전하고 변화하기 위해서 더욱더 파격적인 보상 플랜과 프로모션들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더 쉽고 빠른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업그레이드 보상 플랜. 이게 5월부터 변경이 돼요. 하지만 우리는 그때까지 어떻게 해요? 기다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의 성장을 위해서 앞으로 변경될 보상 플랜들의 많은 부분들을 적용시켜 주신 이 라이즈 프로모션과 오토십 성장 프로모션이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게 어떻게 달라졌고 어떻게 해야 나뿐만이 아닌 정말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함께 성공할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승급 조건 완화예요. 기존에 이걸 보시면 돼요. 기존에 저는 220만 원 패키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220 패키지를 구매했을 때 처음 비즈니스 볼륨을 부여받게 돼요. 그러면서 저로 시작해서 첫 직급이 브론즈에 승급하기 위해서는 좌우에 2명, 2명, 총 4명의 신규 가입자가 등록이 돼야 되고요. 그럼 총 저를 포함해서 제가 구매한 매출까지 포함해서 1,100만 원의 매출이 일어나야 돼요. 이래야 첫 직급인 브론즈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2021년도 우리 라이즈 프로모션과 동시에 뭐가 출시됐죠? 99팩이 출시되었어요. 이게 엄청난 거죠. 99팩이 출시되면서 좌우 각각 한 명씩이 99만 원 패키지를 구매했을 때 똑같이 1000 비즈니스 볼륨을 적용시켜주면서 이렇게 저를 포함해서 일어나는 모든 매출이 297만 원이 돼요. 그러면 300만 원이 채 되지 않아요. 그러면 계산해 볼게요. 약 3배, 3배죠. 3배 이상의 적은 매출로 브론즈를 승급하게 됩니다. 정말 진입장벽이 어려운, 진입을 어려움에 낮추고요. 빠르게 승급할 수 있다는 걸 가능하게 만들어낸 엄청난 프로모션이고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팀 커미션 매칭 조건을 완화했습니다. 팀 커미션은 저희가 좌우 두 그룹의 매출을 큰 쪽을 대실적이라고 보고요. 작은 쪽을 소실적이라고 하는데요. 작은 쪽을 1, 큰 쪽을 2 이렇게 2대 1로 수당을 정산을 하게 돼요. 근데 이 정산 후에 남은 점수는 저희가 그 다음 주로 이월을 해주기 때문에 이 사라지는 볼륨이 없이 사라지는 볼륨 없이 계속해서 쌓여 있고요. 소실적 기준에 450CV, 이건 그냥 틀려 들으시면 돼요. 450CV 기준으로 15%를 수당으로 정산받게 돼요. 그러니까 이해하시기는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쉽게 생각하시면 큰 쪽은 적금, 작은 쪽은 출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적금도 출금도 내 거다. 타이밍이 다를 뿐이고요. 그 모든 것, 모든 수당이 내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것도 사실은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 기준도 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3배 이상 줄었는데도 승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CV예요. BV는 비즈니스 볼륨이고요. CV는 커미션 볼륨이라고 해서 수당을 계산할 수 있는 점수인데요. 이 커미션 볼륨을 99만 원에, 네, 이 화면이 안 나오네. 네. 99만 원에 300CV를 부여받게 돼요. 그래서 한 명 한 명 브론즈를 승급했을 때 450CV가 되면은 매출 커미션을 아예 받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 기준을 450CV에서 150CV로 확연하게, 확실하게 줄이면서 최대한 많은 팀 커미션을 받아가실 수 있게 만든 프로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직급 달성과 유지 조건 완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브론즈부터 크라운 로얄까지 저희는 11단계의 직급으로 나눠져 있어요. 브론즈가 좌우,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좌우 2000, 2000, 로얄 5000, 5000, 실버 8000, 골드 14000 이렇게 한 명의 신규 가입자를 점수로 쳤을 때 1000점으로 봤을 때요. 브론즈 4명, 로얄 10명, 실버 16명, 골드 28명 이렇게 쭉 보이시죠? 크라운 로얄까지? 예, 2,000명이에요. 이 크라운 로얄 엄청나죠? 거기에 우리가 또 승급을 하기 위해서는 실버부터는 브론즈, 골드는 로얄, 플래티넘, 실버, 루비, 골드 이런 식으로 하선에 2단계 이하의 직급자가 꼭 나와야 됐었어요. 그리고 4주 합산 3주 2월로 그걸 통해서 이제 승급을 할 수 있는 기준이었거든요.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죠, 지금? 무슨 얘기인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laughs> 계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이 보상으로 정말로 이 TLG 그룹에서 정말 엄청나게 많은 다이아몬드 사장님들과 크라운 스폰서님들까지 정말 많은 성공자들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또한 완화됐기 때문에 저희는 더 쉽고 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4명으로 가던 이 브론즈를요, 브론즈를 2명, 로얄을 10명, 6명, 그러니까 10명에서 6명, 실버는 16명에서 10명, 이런 식으로 계속 인원수를 좀 낮췄어요. 승급 볼륨 자체를 낮춰주신 거죠. 이렇게 완화된 보상 플랜으로 승급 수당은 지금 현재 보상 플랜이 변경되지 않았기 때문에 승급 수당은 현재 그대로 수당을 받을 수 있어요. 남은 2주라는 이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요, 사장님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건 이 골드입니다. 사장님들이 골드에 집중하셔서 아직 골드가 아니셨다면 골드에 도전하시고요. 나는 이미 골드다 라고 하신다면 하선의 파트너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과 함께 손잡아서 그분들의 브론즈, 로얄을 집중해 주세요. 로얄에 집중해 주시면 반드시 사장님 많은 그 팀의 엄청난 사장님들이 보상과 또 이런 motivation 보시게 되실 겁니다. 정말 골드가 얼마나 쉬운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5천, 5천이었던 것을 3천으로 완화됐고요. 골드가 되려면 2천만 원이 일어나야 됐어요. 그쵸? 근데 지금은 어떻죠? 좌우로 3천, 3천, 100만 원씩이니까 금액 계산해보면 600만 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제가 예전에 2천만 원을 일으켜야 됐던 로얄이라는 직급이 지금 현재는 600만 원이라는 매출만 일어나도 로얄이라는 걸로 승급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걸 계산을 해보잖아요. 계산을 해봤더니 2천만 원을 매출 일으키고요. 소득이 80만 원이었어요. 예전에 로얄이. 근데 현재 프로모션, 이 모든 프로모션을 같이 합쳤을 때 이 로얄이 예전에 2천만 원이라는 매출을 일으켰다고 말씀드렸죠. 그 2천만 원은 현재 골드에 승급할 수 있는 볼륨이에요. 그러면서 골드에 바로 승급을 해버리죠. 그러면서 250만 원이라는 넘는 소득을 가져가게 되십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다이렉트 추천이 많다, 나는 내가 추천한 사람들이 많다라고 한다면 어쩌면 뭐 그 이상의 더 많은 매출을 또 가져가시겠죠. 이게 3배 이상의 정말 3배 이상의 정말 줄어든 매출. 그런데 소득은 3배가 높아진 그런 엄청난 프로모션이에요.
다음은 제가 다이렉트 보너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정말로 제한이 없고 가장 빠르고 지속적인 인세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는 보상 플랜이 바로 다이렉트 보너스입니다. 좌우 상관없이 직급 상관없이 정말 매주마다 내가 추천해서 가입한 모든 사람이 구매한 금액, 점수가 아닌 금액의 5%를 지급받는 엄청난 보너스예요. 그래서 이 큰 바로바로 수입이 될 수 있는 이 다이렉트 보너스가 이 오토십 성장 프로모션을 만나면서 굉장히 더욱더 강력해졌죠. 첫 번째 오토 10 프로모션이에요. 모두 다 이제 모두 알고 계실 거고 달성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도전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기존에 저희가 다이렉트 보너스가 5%였던 거를 나의 구매 볼륨을 포함해서 스타, 엘리트, 마스터, 마스터 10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최대 15%까지 받을 수 있는 보너스가 이 오토 10 프로모션이에요. 그러면 보너스가 3배 뛰는 거죠. 우리가 이 3의 숫자에 집중하셔야 돼요, 사장님. 3배의 보너스를 받게 되시는 겁니다. 엄청난 사장님들이 많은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이 오토 10 프로모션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집중하셔야 되는 게 딱 세 가지가 있으실 거예요. 잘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 오토십 웰컴 프로모션입니다. 이 오토십 웰컴 프로모션은 구급팩을 구매하시고 신규 가입자분이요. 오토십이 정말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다시 점검해 드릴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또 제품을 재구매하기 위해서라도 특별한 이런 할인 혜택이 더 있고 선물까지도 받고 정말 저한테 정말 이로운 오토십이거든요. 근데 너무 당연하게 하는 게 너무 당연한데 내가 구급팩을 결제하고 바로 그 주차에 결제가 되지 않더라도 등록만 해놓으신 것만으로도 다음번에 제가 누군가를 소개했을 때 이 다이렉트 회원이 한 명만 돼도요. 원래 5% 받던 걸 2% 추가로 주겠다는 웰컴 보너스예요. 이거는 사장님이 받아보시면 느낌으로 아실 거예요. 그리고 또 신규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때 이 오토십과 같이 연결해 드릴 때 얼마나 많은 좋은 혜택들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지 사장님들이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직급 유지 보너스예요. 그래서 4주 동안 유지하고 있는 직급을요. 한 달 유지비처럼 쓰라고 이제 월급 개념이죠. 로얄은 뭐 30, 실버는 60, 골드는 80, 플래티넘 120, 루비 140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까지 160만 원 이런 월급 개념으로 한 달에 한 번 주는 보너스예요. 블루부터 크라운 로얄까지는요. 다이아몬드와 동일하게 160으로 변경됐어요. 예전에는 200, 300, 400, 600 이렇던 이 월드 그 뭐죠? DYD를 대폭 낮춰주셨죠. 저는 상위 리더 사장님들이 되게 많은 이런 플랜을 만드시면서 고민하시고 많이 함께 나누시려고 양보하신 이런 모습들이 자꾸 보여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은 마지막 리더십 체크 매칭 보너스예요. 제가 추천한 나의 추천인 좌우 2명이 1세대죠. 그 1세대 2명에 20%, 그 다음에 2세대인 4명, 그 다음에 3세대 8명, 4세대 16명, 이런 식으로 총 제가 소개한 하선에 나와 있는 4세대까지 30명이 받는 팀 커미션에 그들이 받는 팀 커미션을 뺏어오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받는 팀 커미션에 제가 10%, 20%, 이런 식으로 10%씩 10%씩 저한테 팀장 수당 같이 받는 추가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브론즈부터 골드까지는 2배를 띄워주셨어요. 이것도 굉장히 큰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뭐 플래티넘부터 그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정말 나의 팀이 더 많이 만들어낸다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 보너스이다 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이겁니다, 사장님. 오토텐이에요. 정말로 사장님들이 직접 먼저 오토텐 마스터가 되시고요. 파트너 사장님들 한 분 한 분을 오토텐 마스터에 함께 도전하실 수 있도록 도우시는 거죠. 그렇게 함께 돕다 보면 정말 작고 이렇게 작게 시작해서 뭐가 될까라고 생각했던 그분들이요. 한 달, 두 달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저희들이 그 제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니즈에 대한 것을 설명드리고 이 제품이 얼마나 탁월한 제품들인지 알려드리면서 그분들이 매니아가 되는 그 과정들을 함께 해주시다 보면요. 다시 구글팩을 결제하시고 구글팩을 결제하지 않으시더라도 그 많은 제품들을 같이 소비하고 소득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먹으시는 한 분 한 분이 나오면서 이 작은 톱니바퀴들이요. 정말 모이고 모이고 돌고 돌아서 우리들의 바이너리를 정말 단단하게 키워낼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크릿은 기회이고 정말로 타이밍이에요. 정말 정보의 타이밍이에요. 이제는 누구나 이 사회 소금 이렇게 누구나 다 알게 되는 시크릿 제품 너무 잘 알아 이런 뉴스의 시대를 지나서 정말 전 세계 매니아들로 시크릿 최고의 제품이고 시크릿이 최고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다라는 이런 것들이 상식이 되었을 때 우리는 정말로 모두 한 주에 2천만 원 주국점에서 우리들이 한 주에 받을 수 있는 제한된 2천만 원, 한 달에 그 1억 받는 주국점에 밀려갈 수밖에 없는 많은 상황들이 저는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시크릿 보상 플랜을 보시면 정말로 특별한 한 명이 100억, 200억, 300억을 버는 게 아니라 1억 버는 사람을 100명, 1000명, 10,000명, 수만 명을 만들어낸 보상 플랜이 시크릿의 보상 플랜입니다. 우리는 왜 네트워크 마케팅, 그중에서 시크릿을 해야 할까요? 제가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요. 저희 정말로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돈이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회성의 수입이 아니고요. 정말 진정한 인세소득을 만들기 위해서라고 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되게 유명한 그림이라 다들 많이 아실 거예요. 현금 흐름의 사무면 많이 보셨죠? 우리는 봉급 생활자였고요. 또는 또 자영업자일 수도 있고 전문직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너무 바쁘다고 말하고요. 너무 어렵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그래서 저는 사업이나 투자 이런 거 다 못한다고 생각했었고요. 정말 진짜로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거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파는 사업가나 돈이 일하게 하는 투자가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정말 평범했죠. 평범한 우리들은 정말로 이런 비즈니스 오너, 뭐 investor, 이런 B, I 구간으로 반드시 이동을 해서 넘어가야 돼요.
그것을 우리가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정말 그게 가능하게 만들어내는 것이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저 여기 문구에 이 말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자유에는 대가가 따른다고 한다. 이게 책에 나와 있던 내용이거든요. 그 대가가 배우고 학습하고 특히 실패하면서 실패하면서 계속 실천하는 거래요. 항상 실패하고 했잖아요, 저희. 실패하고 넘어지고. 그런데 계속 그걸 꾸준하게 반복하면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 대가라는 거죠. 그 대가를 통해서 저희는 엄청난 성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희들이 해낸 것처럼 사장님들도 함께 도전하신다면 저는 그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시크릿을 통해서 정말 우리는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뭐 일단 엄청 예뻐지실 거예요. 건강해지실 거고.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before after가 확연하셔서 깜짝깜짝 놀래죠, 이제. 정말 빠른 소득과 인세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TLG 그룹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정말로 건강하고 안전한 노후를 위해서 우리 라이프스타일 컴퍼니 시크릿과 함께 작은 노력들을 시작을 하는 번 내는 걸 용기를 내보셨으면 좋겠어요. 작은 시작의 용기를 도전하신다면 저 또한 또 끝까지 또 함께 도전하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